자, 우리 가정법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가정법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냥 가정하는 거죠. 뭐 사실과 다른 거. 뭐 예를 들면 야, 우리가 지금 100만 원이 있다고 한번 쳐보자. 이런 말 할 수 있잖아. 사실은 뭐야? 현재 100만 원이 없단 말이지. 그래서 있다고 가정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실을 반대로 상상하는 거야. 100만 원이 없는데 있다고 반대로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현 가능성이 적어. 100만 원이 어디서 나냐고. 그쵸? 그래서 이런 걸 말할 때 가정에서 하는 말을 하는 것 같다가 우리는 가정법이라고 해요. 자, 여기서는 지금 예문에는 뭐 TV가 시끄럽지 않다면 잠을 잘 수 있을 텐데 이거는 실현 가능성이 적은 건 아니고 사실은 뭐 테레비를 끄면 되잖아. 그쵸? 이거는 실현 가능한 건데 예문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TV가 너무 시끄럽지 않다면 잘 수 있을 텐데 다른 말로 하면 직설법으로 하면 가정하지 않고 그냥 말을 하면 어, 나 잠 못 자겠어. 왜냐하면 테레비 소리가 너무 커서 못 자겠어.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가정법에는 이제 일단은 두 종류가 있는데 어떻게 쓰이고 어떻게 우리가 그 형태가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는 한국말로 이제 현재로 번역하면 돼요. 뭐뭐라면, if는요, 뭐뭐라면 이란 뜻이죠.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 주어가 동사라면 주어는 동사할 텐데 이런 뜻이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이거는 이제 과거로 번역해요. 뭐뭐 했더라면, 주어가 동사했더라면 주어는 동사했을 텐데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우리 가정법을 자 형태를 한번 알아보면 자, 우리가 뭐가 있냐면 여기에 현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가 있고요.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라고 우리 외워줍시다. 그냥 현재, 과거, 과거 완료. 과거는 과거, 현재, 저기 현재 사실의 반대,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 이거고요. 그리고 가정법 과거는 모든 동사에 과거가 와야 돼요. if 주어 과거 동사. 과거 동사니까 뭐 ed가 들어가겠죠. 과거 동사. 만약에 비동사라면은요, were를 써줘야 돼요. 선생님, 만약에 주어가 I면은요, 그래도 were 쓰세요. 선생님 she면은요, 그래도 were 쓰세요. 무조건 were만 쓰세요. 근데 뭐 이제 말을 할 때에는 was 써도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글을 쓸 때에는 거의 문어체라고 하죠. 이제 거의 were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would, should, could, Might. 이거는 지금 과거형이죠. 뭐의 과거형이야? 조동사의 과거형. 그리고 조동사의 특징은 반드시 뒤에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거 무지무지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이러면은 무슨 사실의 반대? 현재 사실의 반대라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모든 동사의 형태는 과거가 와야 돼. 과거, 과거, 조동사의 과거, 조동사에 뭐가 왔어요? 과거. 그래서 과거는 무조건 다 가정법 과거는 무조건 다 과거가 온다는 거 아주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중요. 자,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로 한번 가볼게요. 과거 완료는 우리 형태가 어떻게 됐었지? 거의 대부분이 had 플러스 pp였죠. 그래서 모든 자리에 had 플러스 pp 형태가 와줘야 되고 이거는 과거 사실의 반대예요. 자, 그러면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 if 주어, 선생님이 아까 과거 완료는 had 플러스 pp가 온다고 했고 그 다음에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would, should, could, might 똑같이 써주고 원래는 had 플러스 pp를 써야 하는데 왜냐면 선생님이 앞뒤로 다 had pp를 다 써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지금 조동사잖아. 그치? 조동사 would, should, could, might이기 때문에 자, 동사 원형을 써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had가 아니고 뭘로 바꿔줘야 돼요? 우리는 have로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have. 그래서 had pp 그 다음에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요. 요렇게 가로쳐 놓고 다음 중 알맞는 형태는 이러면은 아, 뒤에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니까 앞은 have pp겠구나. 또는 이 자리가 빵꾸가 뽕 뚫리고 다음 중 알맞는 형태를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앞에 had pp 쓴 거 보고 아, 뒤에는 would, should, could, might 우습구만 have pp를 써야 되겠구나. 이거를 기억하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빵꾸 뽕 뚫려서 뭐 쓸래? 그러면은요. 뒤에 보고 우습구만 원형이니까 아, 과거만 쓰였구나. 그래서 우리는 과거 동사 써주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번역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가정법 과거는요, 뭐처럼 번역해야 되냐면, 현재처럼 번역해야 돼. 왜냐면 현재 사실의 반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세민이가, 그 치통이 있다면, 그는 어디 갈 거냐면은요, 치과에 갈 텐데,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고요. 내가 had 플러스 pp는 번역을 했더라면이라고 주어가 동사했더라면, 그의 주소를 기억했더라면, 나는 뭐뭐 했을 텐데, 보냈을 텐데, 그에게 뭐를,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냈을 텐데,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아래 보니까 가정법 I wish 뒤에 가정법 과거와 과거 완료가 있는데 I wish는 번역을 그냥 좋을 텐데 라고 번역해 주세요. I wish는 뭐라고요? 좋을 텐데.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요. 주어가 동사라면 좋을 텐데. 아, 이거는 가정법 과거죠. 그러면 현재처럼 번역해야 돼. 웬디가 여기 지금 있다면 좋을 텐데. Had 플러스 pp 나왔죠? 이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라고 했죠. 그러니까 너가 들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내 말을 그 당시에 그렇게 번역하면 되고요. I wish는 좋을 텐데 라고 번역하시면 돼요. 근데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좋았을 텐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정법 과거 해볼게요. 자, 가정법 과거는 뭐가 가정법 과거였냐면 현재 사실의 반대. 여기 위에다가 선생님이 현재 하나 적어놓고 과거, 과거 완료. 그래서 시간 순서대로 외우라 그랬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는요, 현재 사실의 반대야. 그래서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일일 때 쓰고요. 그리고 형태는 주어, 모든 동사의 형태는 과거형이 와야 돼요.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면 주어는 동사할 텐데 또는 could는 할 수 있었을 텐데 뭐뭐였을지도 아 뭐뭐일지도 모를 텐데 이런 식으로 번역하시면 돼요. 자, 내가 너라면 선생님 이거 왜 I인데 were가 왔나요? 이거는 특별히 가정법일 때 이렇게 were를 쓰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I인데 were가 나왔다 그러면 아, 이건 가정법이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내가 너라면 나는 물어볼 텐데 그 나의 부모님에게 조금 도와달라고 그 저기 이렇게 그 저기 뭐 요청할 텐데 이런 뜻이죠. 만약에 너의 할아버지가 너의 그림을 보았다라면 아마 너를 자랑스러워할 텐데 이 말이에요. 현재 사실에 반대예요. 근데 현재 지금 못 보고 계시는 거야. 가정법 과거는요, because, so 또는 뭐 as, so 이런 걸로 사용해서요, 직설법으로 직접 말하는 거, 직접 말하는 걸로 나타낼 수 있대요. 그래서 현재로 이때 시제는 현재로 긍정의 내용은 부정, 부정의 내용은 긍정으로 서로 반대되게 이제 바뀐다는 거 기억하세요. 내가 지도가 지금 있다면 너에게 보여줄 텐데 어디로 가야 할지 이랬어. 자, 그러면 이걸 직설법으로 말하면 가정이라는 거는 만약에라는 말이 들어가는 게 가정이잖아요. 그쵸? 근데 직설적으로 말하면 나 지도가 없기 때문에 너에게 어떻게 가는지 알려줄 수 없어 이 말이죠. 자, 여기서는 다 지금 긍정으로 말했잖아. 그쵸? 긍정으로 말했는데 직설법으로 말할 때는 이렇게 부정으로 말한대요. 그래서 요거 하나 알아놓고 그리고 문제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가정법 과거의 공식은 if 주어 과거 동사 또는 비동사일 경우에는 반드시 were만 쓰셔야 되고요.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을 토대로 해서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if it 이랬네. 그러면은 비동사일 때는 무조건 were만 쓴다고 얘기했고, 선생님, 이 주어가 he나 she면은요, 상관없이 무조건 were만 쓰시면 됩니다. 날씨가 맑으면 우리는 그 소풍 갈 텐데 이 말이고요. 자, 그 조동사의 과거형 나왔으니까 여기도 과거형이 나와줘야 돼요. 자, 이거의 과거형은 found고 번역은 다 현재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길거리에서 지갑을 찾는다면 경찰서에 갖다 줄 텐데 이 말이고요. 만약에 쌤이 그 vegetable이니까 채소 야채를 직접 키운다면 그는 그것들을 사지 않을 텐데 이 말이죠. 사지 않을 텐데니까 would. 그래서 wouldn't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동사의 과거형은 선생님이 were라 그랬죠. 왜냐하면 선생님이 왜 were를 씁니까? 여기에 그쵸? 자, 조동사의 과거형이 나왔기 때문에 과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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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 다 일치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의 답은 were고요. 자, 내가 너라면 if I were you, 그의 말을 믿지 않을 텐데 I wouldn't believe his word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뭐뭐 한다면 이거니까 if so라 연습하다는 practice라고 해야 되겠죠. 자, 연습하는 거는 practice인데 지금 선생님의 가정법 그 과거에서는 현재 사실에 반대를 할 때는 무조건 과거형을 써야 되고 잘 칠 수 있대, 뭐뭐 할 수 있대. 그러니까 could 쓰시고요. 그 다음에 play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뭐 could be better 이렇게 해도 되고요. 뭐 테니스 치다 그러면 play better at tennis 또는 뭐 could be better at tennis 이러면 되겠다. 그리고 빈칸에 직설법이네. 그쵸? 선생님이 뭐라 그랬지? 가정법 과거는 직설법에서는 뭘로 바뀌냐면 현재로 바뀌고, 그리고 가정법 과거에서 긍정이면 현재에서 저기, 에, 그, 그 저기 뭐지, 직설법에서는 이게 부정이 돼요. 그쵸? 직설법에서는 부정으로 바꾸라 그랬어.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긍정이니까 이거는 직설법에서는 부정으로 바꿔주셔야 되겠어요. 그쵸? 그리고 직설법에서는 현재로 되고, 자, 직설법에서는 현재로 되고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로 뭘로 바꿔줘야 되냐면 doesn't로 바꿔줘야 돼. Doesn't speak slowly. 그래서 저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녀를 더 잘 이해할 수 없어요니까 can't로 바꿔주면 돼요. Can't understand her better 이렇게. 직설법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부정이니까 우리는 긍정으로 바꿔줘야 되겠다. If you 그리고 이게 현재일 때 가정법 과거니까 had로 바꿔줘야 돼요. 선생님, 왜 had 써요? 이거잖아. 그쵸? 이거의 과거형이니까 had 쓰시고요. You 이거의 과거형은 could로 바꿔주시고 stay 그대로 동사 원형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직설법이고 이거는 가정법. 그리고 이거는 현재고요. 이거는 다 뭘로 바꿔줘야 되냐면 과거로 바꿔주셔야 된다는 거. 이게 긍정이면은 이거는 부정으로, 그리고 부정이면 긍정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정리하고요. 내가 너라면 if I were you 거기에 갈 텐데 그러니까 I would go to the concert로 해주시면 되고. 자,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어떤 사실에 반대냐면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과거 사실의 반대이고요. 그리고 모든 동사 형태에는 과거 완료 형태 had 플러스 pp가 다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보니까 if 주어 had 플러스 pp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원래는 had인데 동사 원형이 왔죠. 왜냐하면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쓴다. 그래서 요 형태 외워 두셔야 됩니다. If 주어 had pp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 이 형태 꼭 암기해야 되고, 자, 의미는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 이렇게 번역하시면 돼요. 첫 번째 과거 사실의 반대, 두 번째 형태는 if 주어 had pp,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로 번역해 주시고요. 세 번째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 라고 과거를 다 번역해 주셔야 돼요. 자, 직설법으로 나타낼 때에는 가정법 과거는요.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요. 자, 어떻게 번역을 하냐면 과거로 번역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과거 사실의 반대니까. 그리고 직설법으로 바꿀 때 긍정의 내용은 부정으로, 부정은 긍정으로 바꾼다 이랬어. 내가 영어를 잘 했다면 결론 좀 얘기해 줘봐. 영어를 잘 못했기 때문에 자, 나는 외국인과 얘기했을 텐데 이건데 결론 좀 얘기해봐. 그래서 외국인과 영어를 그 대화를 잘하지 못했다 이 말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우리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우습구만 have pp는 앞에는 무조건 had pp가 여야 돼요. 자, 요게 힌트예요. would, should, could, might 우습구만 have pp 앞에는 had pp. 요것도 마찬가지죠. 이 형태가 나와 있으면 앞에는 had 플러스 pp 형태가 나와줘야 됩니다.
자, 이거는 직설법으로 지금 바꾼 거잖아. 그쵸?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를 직설법으로 바꾸면은요, 이거는 과거를 과거로 바뀌어야 돼요. 자, 과거 완료는요, 뭘로 바뀐다? 과거로 바뀐다. 그리고 긍정이면 이거 뒤에는 부정으로 바뀌어줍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게. 자, 내가 좋은 자리를 가졌더라면 더 즐길 수 있었을 텐데 이거잖아. 그치? 결론은 뭐예요? 좋은 자리를 갖지 못했어. I didn't have 라고 해야 되겠죠. I didn't have good seat. 그래서 즐길 수 없었어 라고 해야 되겠죠. Couldn't enjoy 라고 하시면 돼요. 그녀가 부자였다면, 과거에 부자였다면 그 집을 샀을 텐데. 그러면 결론 얘기해봐. 과거에 부자가 아니어서 그 집을 못 샀다라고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 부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as로 넣어줄 거예요. As she wasn't rich. 그 집을 사지 않았다. He didn't, 아, he가 아니고요. She죠. She didn't buy the house라고 하시면 돼요. 자, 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풀장에 가서 비 왔으면 풀장에 못 갔을 텐데, 그러면은 다른 말로 하면 비가 왔다면 우리는 못 갔을 텐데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치? 비가 왔다면 if it had rained라고 하시면 되겠죠. Rained. 그리고 우리는 풀장에 갈 수 없었을 텐데 we couldn't have gone to the pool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가로 안에 알맞는 형태를 쓰세요. 그랬어. 자, had 플러스 pp가 나왔으니까 주어는 she 나오고요. 그리고 would have pp. 이거의 pp형은 뭐예요? Been이죠, been. 그래서 she would have been glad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거는 뭐의 줄임말이냐면요. Had의 줄임말이야. If he had been online yesterday. 어저께 그 온라인에 있었더라면 그 나의 이메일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여기 had 플러스 pp가 나왔으니까 앞에 had 플러스 pp 나왔죠? 그러면 뒤에는 could have read my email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그 could have pp니까 여기는 had practiced로 바꿔주시면 돼요. 내가 배가 고팠다면 무언가를 먹었을 텐데 과거에 배가 고픈 거니까 if I 그 had 플러스 pp니까 had been hungry, 그쵸? Hungry 무언가를 먹었을 텐데 I would have eaten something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자, 이 I wish 뒤에 가정법 과거가 나왔어요. 가정법 과거라는 거는 주어 나오고 동사가 다 과거라는 거야. 그쵸? 그리고 I wish는 뭐라고 번역하면 되냐면요. 뭐뭐라면 좋을 텐데, 그냥 좋을 텐데 라고 번역하시면 돼요. 좋을 텐데.
그리고 이게 과거면은요, 현재 사실의 반대야. 현재 사실의 반대라서 과거면 현재 사실의 반대라는 것만 놓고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직설법으로 바꿀 수 있어. 뭐뭐라면 좋을 텐데 우리가 그 거짓말이 없는 세상에서 산다면 좋을 텐데. 선생님이 지금 살았다면이 아니고 산다면이라고 번역해서 현재로 번역했어. 왜냐면 이게 비록 과거로 쓰였지만 무슨 사실의 반대? 현재 사실의 반대이기 때문에 현재로 번역해 주었어요. 자, 그래서 결론은 직설법으로 하면 미안해. 나는 거짓말이 없는 세상에서 살 수 없어. 이 말이에요. 자, 요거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좋았을 텐데 이랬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면 이니까 여기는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무조건 과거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번역을 해봤더니 돈을 갖고 있다면, 현재 돈을 갖고 있다면 좋을 텐데니까 가정법 과거인 had를 써야 돼요. 자, 배열해보래. 그쵸, 배열. I wish 뒤에 그 다음에 이 뒷자리는요, 주어 나오고 과거 동사의 순으로 해주시면 돼요. 주어 나오고, 그쵸? 주어 I 나오고요. 과거 동사 knew Nancy's phone number. 그래서 형태를 주어 먼저 찾아서 쓰시고요. 그 다음에 과거 동사 찾아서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뭐, 좋을 텐데 라고 번역하라 그랬죠. 그치? 그러면은 가운데 오는 거는 뭐야? 내가 공원에서 너와 함께 있다면 좋을 텐데. I were at the park with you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나머지 거 한번 해보시고 자, 같은 말이 되도록 한번 해보래. 좋을 텐데 많은 돈을 번다면. 미안해, 나는 많은 돈을 못 벌어 이러면 되겠죠? 그러면 I'm sorry I don't make a lot of money 또는 I don't earn a lot of mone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안 됐구나. 나는 네 마음을 읽을 수 없어서 유감이야. 이 뜻이죠. 그러면은 좋을 텐데 네 마음을 읽을 수 있다면 I could. 선생님 왜 과거예요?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의 반대죠. 그래서 I could read your mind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내가 그의 이메일 주소를 알면 좋을 텐데, 좋을 텐데니까 I wish 적어주시고요. I wish 적어주고 이 뒤에는요, 주어 동사가 나오시면 돼요. 주어는 뭐예요? I, 나죠. 내가 안다면이니까 knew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그의 이메일 주소, his email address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가정법 I wish 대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완료의 형태는 had 플러스 pp고요. 그리고 무슨 사실에 반대? 과거 사실에 반대였어. 그치? 과거 사실에 반대. 자, 그러면은 I wish는 첫 번째 뭐뭐였다면 좋았을 텐데, 번역 뭐뭐였다면 좋았을 텐데 라고 번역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뒤에는 had 플러스 pp 형태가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세 번째는 직설법으로 바꾸면 직설법 과거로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긍정의 내용은 부정, 부정의 내용은 긍정으로. 자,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좋을 텐데 뭐 했다면 유럽을 지난 여름에 여행했다면 좋았을 텐데 이거 말입니다. 결론만 얘기해 줄래? 유감이야. 작년에 못 갔어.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이기 때문에 직설법으로 하면은 우리는 이거를 가정 저기 뭐죠? 그 과거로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가정법 had 플러스 pp로 지금 해주었죠. 그래서 이거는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이기 때문에 직설법으로 하면은 과거로 바꾼다는 거 기억하시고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녀가 바빠지 않았다면 좋았을 텐데 과거에, 그치? 과거 사실에 반대니까 우리는 had pp, 이거의 pp 형태는 been이었죠. 자, am, are, is, was, were, been. 과거 분사형은 been이었어요. 제니가 나에게 초대장을 보냈다면 좋았을 텐데 I wish Jenny 과거에 보냈다면이니까 had가 무조건 나오고 이거의 과거 분사형인 sent 나오면 되겠다. 자, 아래 것도 직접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거를 직설법으로 한번 바꿔야 되겠다. 메리가 그 아침에, 그쵸? 아침에 샤워를 했다면 좋았을 텐데, 이 말이죠. 그러면 뒤에는 어떻게 바꾸면 돼요? 이거는 그러면은 과거로 바꿔주면 되겠네. 결론은 뭐야? 이게 긍정이니까 과거이면서 우리는 부정으로 바꿔줘야 돼요. 결론은 메리가 샤워를 하지 않았다 이거죠. 그러면은 Mary didn't take a bath in the morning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미안해. 나는 새로운 기타를 사지 못했어. 사지 못해서 이거는 미안해라고 번역하면 안 되고요. 유감이야. 안 됐어. 나는 기타를 못 샀어. 이렇게. 그러면은 기타를 샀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면 되겠죠. 과거니까 과거 사실에 반대니까 had 플러스 pp. I had 그 다음에 사는 거의 과거 분사형은 뭐가 되냐면 bought가 되겠죠. Bought a new guitar 쓰시면 되고요.
유감이야. 나는 이해 못했어. 선생님이 말한 거를 이해 못해서 유감이야. 이랬어. 그러면은요, 이거는 I wish 나오고, I wish 나오고, 주어 나오고, 이 형태는 had 플러스 pp 형태 쓰시면 돼요. 그러면 had니까 그대로 had 쓰시고, 이거의 과거 분사형은요, understood예요. understood. 나머지 뒤에 거는 똑같고요. 그래서 이해를 못해서, 아, 이해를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 말이죠. 자, 해석하래. 해석하래니까 좋았을 텐데, 뭐면, 뭐를 내가 숙제를 잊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자, 이거 had 플러스 PP 형태가 나왔죠? 그러면 가정법 과거니까 과거로 번역하셔야 돼요. 자, 좋았을 텐데, White House는 백악관이죠. 백악관을 방문했다면 좋았을 텐데. 자, 내가 무용 강습을 받았다면 좋았을 때 과거죠. 그러면 I wish 좋았을 텐데니까 I wish 먼저 적고요. 자, 강습 받는 거는 take a lesson이죠. 그러면 주어 이 자리는 had 플러스 pp니까 had. 강습받다 take a lesson이니까 taken 그 무용이니까 dance lesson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아래 건 한번 해보세요.